열심히 다이어트 했는데 다시 찌는 이유? 의지 때문 아니고 몸이 원래 체중을 지키려고 하기 때문입니다. 몸에는 체중 셋포인트가 있어요. 뇌가 특정 체중을 정상으로 기억하고 그 숫자를 유지하려고 해요. 살이 빠지면 배고파 신호는 늘고 소비 칼로리는 줄어들죠. 즉, 몸이 원래 체중으로 돌아가려는 시스템이 작동합니다. 게다가 대사적응도 일어나요. 같은 몸무게라도 다이어트 후엔 기초대사량이 더 낮아져요. 똑같이 먹어도 더 잘 찌는 몸이 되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급다이어트, 천천히 감량 근육 유지, 단백질 펄스, 근력운동, 수면 7시간 이상, 스트레스 관리, 코르티솔, 디서, 식욕 안정, 감량 후 먹는 양 천천히 늘리기, 일상 움직임, NEAT 늘리기. 다이어트는 단거리 스프린트가 아니라 장기전! 몸 시스템을 이해하면 더 똑똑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저장하고 따라잡자.